안녕, 수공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자. 근데 이 단원은 사실 딱히 이렇게 뭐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할 거는 그냥 어, 계수는 계수끼리, 그러니까 숫자, 숫자. 계수는 계수끼리, 같은 문자는 같은 문자끼리 그냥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총동원해서 그냥 계산만 열심히 해주면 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를 이제 네 개를 골라놨는데 한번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자. 어, 여기는 그냥 이렇게 두고 <clears throat> 나눗셈은 우리가 곱셈으로 바꾸죠. 그래서 위아래 분자 분모를 뒤집어주지. 그 다음에 뭐 뒤에는 곱셈이니까 그냥 그대로 내비두고요. 그냥 계산하면 돼. 어, 아주 쉬워요. 숫자는 숫자끼리. 자, 숫자끼리 계산합시다. 자, 요거 약분되죠. 삼이 지워지면서 여기에 이십칠이 되고, 다시 이게 구랑 약분이 돼서 삼만 남죠. 그러니까 분모에 뭐가 남냐면 숫자는 분모에 삼이 남어. 그 다음 x는 어때? x 두 개에 x 네 개니까 여기까지 곱하면 지수가 육이 되죠. x의 육, 여섯 개인데 세 개가 지워져서 위쪽에서는 x가 세 개가 남지. 그 다음 y 세 개인데 어, 두 개가 지워지니까 한 개가 남고요. 분자에. 그 다음 다시 분자에 두 개가 추가되니까 최종적으로 y의 삼 승이 되겠지. 그렇죠? 쉽습니다. 단항식의 계산에서 우리 앞에 지수법칙 하면서 이미 다 했던 내용들이야. 자, 그 다음 어, 연습 삼아서 한번 요것도 해볼게요. 자, 얘는 맨 처음에 요 놈으로 시작하고 십, 엑스 사 승에 얘는 뭐 건드릴 게 없죠? 그 다음 나누기가 나오면 곱셈으로 바꾸면서 분자 분모 뒤집어서 역수로 만들어주지. 사십구 제트 삼 승에 이십 엑스제곱 와이제곱 이렇게 바꿔주고, 또 나눗셈이니까 또 바꿔주고, 그 다음 뒤에는 곱셈이니까 그냥 그대로 둡시다. 자, 그럼 이제 숫자끼리는 숫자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자, 여기 십, 여기 여기 이십이랑 지워지죠? 여기가 이가 남고, 어, 쭉 보니까 여기 이가 또 있네. 그래서 요거 요거 지워지지. 그래서 지금 남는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칠, 칠이랑 사십구랑 지워지면 요거는 이제 사라지고 여기가 칠만 남죠? 요 칠이 이제 여기 있는 또 이십일이랑 약분이 돼서 삼만 남죠?
근데 요 삼이 또 밑에 있는 구랑 약분이 돼서 삼만 남는데 이게 또 여기랑 또 약분돼. 결국 숫자는 지금 남는 게 그냥 일만 남는 거지? 자, 이제 X. X는 밑에 네 개인데 위에 두 개가 있으니까 분모 두 개가 남아. 분모 두 개. 어, 위에 세 개니까 분자에 한 개가 남죠. 그 상태에서 두 개 추가니까 X의 삼 승이 되겠습니다. X 끝났어요? 자, 이제 Y 갑니다. Y. Y 위에 두 개, 위에 두 개, 위에 네 개. 그 다음 밑에 두 개 있으니까 지워져서 위에 두 개가 남고, 그치? 그 상태에 하나가 추가되니까 최종적으로 세 개가 되겠네. 그 다음 마지막 Z. Z, Z 세 개, 밑에 이제 두 개가 남겠죠? 이렇게. 여기가 이제 두 개가 남는 거고. 그 상태에서 위에 하나가 있으니까 또 이거 죽어주면 밑에 하나가 남겠지? 밑에 하나 남았어? 그리고 제일 끝에 두 개가 들어가니까 살아남는 게 이제 하나만 살아남겠네요. 그쵸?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납니다. 단항식의 계산 별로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공백 채우기. 공백 채우기. 자, 여기 이제 지울게요. 자, 공백 채우기. 요것도 공백을 제외하고 다 계산해. 공백을 제외하고 다 먼저 계산을 해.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먼저 계산을 해. 일단 얘 계산하려면 나눗셈이 앞에 있으니까 곱셈으로 가야죠. 예, 곱셈에 팔 엑스, 아, 곱셈으로 하면 뒤집어줘야지. 어. 구분의 팔 엑스 삼 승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얘랑 얘랑만 계산해 먼저. 얘랑 얘랑만. 둘이 계산하면 이제 약분되는 게 없네. 지금은 숫자에서 말이야. 삼, 구 부딪혀서 분모가 이십칠이 되고 위에 숫자 이랑 팔이랑 부딪혀서 십육이 되고 x 두 개에 x 세 개 추가해서 x 오 승 되죠? 그 다음 y 하나에 y 두 개 붙여서 y 삼 승 되죠? 그래서 괄호를 제외하고 먼저 계산 다 끝냈습니다. 여기다가 뭔가를 곱해줬더니 뭐가 됐다는 거야? x제곱에 y 삼 승이 됐다는 얘기지. 원래 위에 다섯 개가 있었는데 둘로 줄었다는 얘기는 세 개가 죽어줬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원래 세 개였는데 세 개가 됐다는 얘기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y는 건드리면 안 되겠고. 숫자는 어때? 숫자는? 숫자는 여기가 일이 된 거잖아? 일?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 십육이 약분되면서 일이 돼야 되니까 여기 십육, 이십칠이 약분이 돼줘야 되니까 여기에 이십칠 이렇게 들어가겠죠. 됐죠? 자, 그 다음 밑에 똑같은 거 해놨습니다. 여기 다른 게 뭐가 있냐면 여기만 달라. 여기 곱셈이랑 여기 나눗셈이랑 이거만 달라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먼저 계산하면 지금 똑같은 것들이니까 그거는 결과 똑같겠지? 그러니까 위에 선생님이 미리 계산해 놓기를 이십칠분의 십육 엑스 오 승 와이 삼 승으로 계산해 놨죠. 여기다가 괄호를 나눴을 때에 이게 된다는 얘기니까 나눠서 숫자가 일이 된다는 얘기는 똑같은 거 나눠야지. 이 나누기 이가 일이고, 아, 백 나누기 백을 해야 되잖아. 똑같은 숫자를 나눠줘야 되니까 일단 이십칠, 십육 똑같은 게 들어가야지. 그 다음 x가 다섯 개에서 두 개로 줄었다는 얘기는 몇 개를 나눠줘야 돼? 세 개를 나눠줘야죠. 그쵸? 세 개를 나눠줘야지. 그 다음에 세 개였는데 세 개래. 변화가 없다는 얘기는 나눠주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결과는 어때? 앞에 곱셈이 붙어있는 경우랑 나눗셈이 붙어있는 경우랑 그 결과는 서로 어떤 놈이 나와? 서로 뒤집어진 놈이 나오지. 어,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이거 이해됐죠? 앞에 곱셈이 있는 경우랑 나눗셈이 있는 경우, 괄호 앞에, 괄호 앞에 곱셈이 있는 경우랑 괄호 앞에 나눗셈이 있는 경우랑 그 괄호의 결과는 서로 어떤 관계라는 거야 지금? 역수관계라는 거. 어, 요런 얘기가 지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런 식으로도 풀 수 있지. 어, 어떤 걸로 해보냐면 이런 걸 해볼까? 이쪽에 있는 거 가지고 와서 그대로 써볼게요. 어, 삼분의 이엑스제곱 y 나누기, 어, 그 다음에 여기 괄호가 있었고, 어, 거기다가 다시 나누기 팔 엑스제곱 삼승 y제곱 구가 x제곱에 y 삼승이다. 요거를 지금처럼 이렇게 머리로 암산으로 해도 되고, 암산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일 차 방정식 풀듯이 해도 됩니다. 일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 풀듯이 여기를 내가 이제 A로 놓은 거야, 이렇게 A로. 자, 그러면 일 차 방정식이잖아, 일 차 방정식. 여기는 지금 이게 뭐냐면 곱해진 거지? 요거. 요거 없애주려면 여기다 뭐 해줘야 돼? 여기다가 역수를 곱해줘야지, 그지? 아, 일 차 방정식 작년에 다 공부했으리라 생각을 하고 추가적으로 설명은 안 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는 나눈 거 없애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눈 거 없애려면. 나눈 거 없애려면 어떻게 돼? 여기다가 고, 똑같은 거를 곱해줘야죠. 이렇게. 그치? 이분의 삼 엑스가 칠이다. 그러면 요거 없애기 위해서 삼으로 나누고 요거 없애기 위해서 이를 곱하잖아. 그치? 이렇게 역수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 그래서 여기 이제 뭐야? 예, A를 구하는 건데 나눗셈일 땐 곱셈으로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이거 곱셈으로 바꿔주면 이게 A분의 일이란 말이야. 그쵸? 왼쪽은 이제 요거 요거 없앴으니까 남는 게 A분의 일만 남는 거고, 오른쪽에 이거 계산하면 뭐가 나오겠지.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지금 A분의 일이 아니라 뭘 구하냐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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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이 결과를 한번 이렇게 뒤집어주면 그때 뭐가 되는 거야? 이제 A가 되는 거지? 선생님, 이게 더 복잡한데요? 어, 이렇게 굳이 풀 필요 없어요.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풀면 돼. 단지 요거는 요렇게 풀 수도 있다. 그냥 일 차 방정식 풀듯이. 그거 그냥 잠깐 얘기로 했던 거니까 이거 불편한 사람은 이거 안 해도 됩니다. 아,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암산으로 해서 풀어도 충분히 다 풀 수 있으니까 본인이 편한 방법을 골라서 공부하세요. 자, 그러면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